자, 보충 동영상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heat equation을 주로 풀었었죠. 자, 그걸 어떻게 매트랩으로 visualize 하는지 좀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때 이제 우리가 막대기에 이제 카파의 다양한 경계 조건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봤었는데 그 중에서 그 양 끝이 0도로 고정이 되어 있을 때 그걸 어떻게 이제 우리가 시각화할 것이냐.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우리가 푸리에 전개를 했을 때 가장 최고 몇 차항까지를 포함할 것이냐. 이제 그걸 나타내는 인덱스 그 변수 nmax를 놓고요. 그 다음에 막대의 길이, 그 다음에 이제 카파의 물성 값들, 밀도, 그 다음에 이제 thermal conductivity, 그 다음에 비열, 자, 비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내가 온도를 100도를 줬다 라고 하고서, 그러면 이제 C square 값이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그 다음에 X array, 내가 이제 계산하고 싶은 그 X 값들을 linear spacing을 통해서 만들고 시간을 0에서부터 이제 1000초까지 0.2초 간격으로 이제 쭉 합니다. 자, 그렇게 하고 처음에 이제 초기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에서부터 n max까지 이게 지금 뭐 sin 2분의 n 파이니까 n이 짝수가 되면 그러면은 이게 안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그 13579 홀수만 하도록 이렇게 이 간격으로 generation 해주고요. 그랬을 때 이제 그 coefficient, Fourier coefficient bn 값을 이렇게 수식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함수 값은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러니까 x가 array니까 쭉 사인 값에 갖다 계산하고 거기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간에 대해서 decay 하는 그 decay rate를 나타내는 그 square, 그죠? square 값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람다에 우리가 이제 square라고 이제 거기에서 했었는데 그 람다의 square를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계수와 함수 값과 시간에 따른 그 decay를 갖다 곱해서 더하게 되고요. 그럼 max까지 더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visualize 쭉 이렇게 합니다. 자, 그걸 한번 실행을 해보면은 예, 여기서 이제 처음에 여기서 보면 내가 이제 녹화를 하려고 이제 그렇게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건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바로 시작하지 않고 내가 엔터를 쳐야만이 그렇게 시작하도록 이렇게 내가 이제 pause를 갖다가 하나를 놨고요. 그러면은 엔터를 치면은 그때부터서 이제 애니메이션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서부터 천천히 온도가 식어져 내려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다른 경계 조건, 뭐 mixed boundary condition이나 insulated boundary condition은 각각 거기에 맞는 그런 이제 함수 형태를 우리가 바꿔주고 하면은 똑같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2D problem에서요. 우리가 하나 풀었던 거가 이와 같이 그 세 면이 0도이고 한 면이 이제 10도일 때, 그럴 때 2차원 이제 Laplace equation steady state에서 온도 분포를 구하여라. 이제 그런 게 있었고요. 그때 이제 우리가 그 계수를 이렇게 수식적으로 구했었고, 요거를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제 구현을 하는지를 보면은 뭐 간단합니다.
길이를 갖다가 이제 A는 2, B는 1로 하고요. 그러면은 각각 mesh grid를 통해서 grid point generation을 하고 온도를 우리가 처음 초기화를 하고요. 자, 위쪽 온도를 우리가 이제 10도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nmax는 최대 얼마까지 할 것이냐 해서 이제 n을 어디까지 더할 것이냐, 101번째까지 더할 거고요. 이거는 이제 보면은 n이 그 저기 뭐지? 그 n이 이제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 0이 되는 것이죠. 그죠? 짝수 이상, 그죠? 그러니까 이 홀수만 이제 우리가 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더하면 되겠고요. 계수 똑같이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그 온도를 갖다가 이제 그 Z를 온도를 이제 1에서 nmax까지 다 계수를 곱해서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푸리에 component는 이거잖아요. 그죠? AN의 요거니까 AN의 잠깐만, 그죠? 이게 이제 이렇게 AN의 sin a분의 n pi x sin hyperbolic a분의 n pi y니까 sin a분의 n pi x 곱하기 여기 여러분들 이제 array operation 해주는 거 잊지 말고 sin hyperbolic의 n pi y의 over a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이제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surface plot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그 원하는 그런 온도 분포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뭐 돌려서 볼 수가 있겠고요. 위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서 봤을 때 그때 온도 분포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제 Joule heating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방정식에 non homogeneous term이 이제 생겼고요. 이제 그거는 변수 분리로 풀 수가 없기 때문에 steady state solution을 구하고 그거하고 차이에 우리가 차이에 대한 방정식을 써보게 되면은 그게 이제 homogeneous equation으로 바뀌어서 우리가 이제 풀 수 있게 된다라고 했었는데 그 비슷한 example을 이제 다른 경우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convection 대류가 있는 경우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했던 거는 막대기가 있으면은 그 주변을 통해서는 열 전달이 없는 insulating한 거를 우리가 잠정적으로 암묵적으로 가정했던 건데 실질적으로는 작지만은 공기와의 그 대류에 의해서 열 교환이 있게 되죠. 그러니까 공기 분자가 와서 여기에서 이제 어떤 데가 이제 온도를 주고받고 뭐 떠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이제 이 막대기가 더 뜨거우면은 데펴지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식혀지는 거고 이제 그런 식의 대류에 의해서 열 전달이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우리가 그 막대기를 통해서는 열이 이제 conduction, 열 전도가 되고 있는 현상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convection에 의해서 열 그 교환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convection term을 추가를 해야 되는데 이 convection이 일어나는 거는 이것도 앞에서 우리가 그 푸리에 법칙하고 비슷하게 대류긴 하지만은 이 온도와 어떤 주어진 지점에서의 온도와 주변 공기와의 온도의 그 차이에 <clears throat> 선형적으로 비례해서 열 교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어진 지점에서의 온도가 주변의 온도, 이 경우는 20도로 우리가 이제 가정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20도에 지금 공기에 노출이 되어 있는 거예요. 실내 온도하고 비슷하죠. 그러면은 막대기의 온도가 그보다 더 높은 지점에서는 열이 이제 밖으로 나가게 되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요. 반대로 이제 낮게 되면은 열이 들어오게 되는 거니까 이제 플러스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요 선형적인 관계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때 그 이 비례상수 H는 이제 물질의 우리가 어떤 고유한 특성뿐만 아니라 실은 이제 이게 어떤 모양인지에 따라도 모양인지도 우리 결정이 돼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막대기가 이제 두껍다라고 하면은 이 막대기에 비해서 겉에 표면적이 작은 거잖아요. 열이 잘 안 빠져나가죠. 그죠? 반면에 얇은 막대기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같은 온도라고 하더라도 노출되어 있는 부분이 어떤 그 전체적인 크기에 비해서 노출되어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때는 열 전달이 밖으로 더 많이 되게 됩니다. 그죠? 그런 식으로 그 물질의 어떤 물성값과 그 다음 geometry에 의존하는 어떤 그런 상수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우리가 방정식이 써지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앞에 하고 이제 우리가 봐왔던 것하고 이제 두 가지 점에서 차이가 있죠. 하나는 이제 U에 의존하는 그런 어떤 항이 나왔다라는 거 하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non homogeneous term 뒤에 있는 마이너스 22는 이제 상수가 되는 거고요. 그럼 앞에 우리가 그 저기 그 뭐죠? 그 Joule heating과 비슷하게 상수항이 하나가 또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방정식이 좀 더 복잡해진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계 조건은 양 끝에 온도가 이제 50도, 100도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50도, 100도에 노출이 되어 있고 주변 온도는 20도다라고 했을 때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non-homogeneous term도 들어와 있고 경계 조건도 non-homogeneous네요. 자, 우리 steady state를 갖다가 먼저 구하고 그럼 그런 non-homogeneous한 항들을 갖다가 우리가 제거를 이제 해야 되겠죠. 자, steady state solution 이제 구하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여기 0, 시간에 대한 의존도가 0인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x에만 의존을 하는 그런 이제 해를 이제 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c의 제곱분의 h 양의 값이죠. 우리 람다의 제곱으로 놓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방정식이 이런 식으로 써주게 되고요. 요런 형태의 상미분 방정식은 우리가 이제 앞에서 공학수학 1에서 많이 풀었던 형태고요. 이제 거기 있는 방법을 따르면 되는데 우선 이제 u의 그 무한대에서 이제 20을 뺀 거, 이제 그걸 갖다가 u bar라고 하면은 요 방정식은 u bar에다가 이제 두 번 미분한 거가 람다의 제곱에 자기 자신이 되는 거고 이거를 만족을 하는 거는 exponential 플러스 마이너스 람다 x가 되는 거죠. 자, 그거를 우리가 임의의 그 상수를 가지고서 또 선형 결합을 한 거가 u bar의 이제 일반해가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그러면은 U에 우리가 이제 steady 구하고자 steady state는 U infinite니까 그거는 거기다가 이제 20을 더한 거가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럼 A, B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경계 조건, steady state도 마찬가지로 경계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니까 U의 제로는 50이고요. 그럼 A 플러스 B가 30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x equal 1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U1은 100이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럼 이거는 우리가 어쨌든 간에 풀게 되면은 A하고 B가 이제 어떤 상수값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제 좀 식을 뭐 적을 수는 있는데 좀 복잡하고 큰 의미가 없어서 그냥 넘어가면은요. 이게 형태는 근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바깥에 이런 convection, 대류가 없으면은 steady state는 50에서 100까지 그냥 선형적으로 온도가 증가하는 거가 되겠죠. 그죠? 자, 근데 바깥에 대류가 있게 되면은 여기서 가면서 양 끝은 50, 100으로 고정이 되어 있으나 가면서 온도가 20% 높기 때문에 열을 뺏깁니다. 그러니까 온도가 원래 대류가 없던 거에 비해서는 아래쪽으로 처지면서 올라가야 돼요. 이게. 그죠? 자, 그래서 그런 형태, 요 형태가 이제 우리가 여기서 A하고 B를 갖다 구해 가지고 넣어 보게 되면은 대충 그런 형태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건 이제 그렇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러면 steady state를 우리가 이제 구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 하고 똑같은 그런 트릭으로 우리가 일반해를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 이제 시간에 의존하는 그런 해를 steady state와 그다음에 transient, 시간에 따라서 점점 사라지는 그 두 가지로 우리가 항의 합으로 우리가 이제 표현을 하고요. 그거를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U 무한대는 이제 요거를 우리가 이제 만족을 하는 그런 equation이 되겠고 그 U를 갖다가 원래 우리가 heat equation 집어넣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걸 양변을 T로 미분하는 거, 그죠? T로 미분하는 거는 이제 U 여기는 시간에 의존하지 않으니까 U tilde의 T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H에 U, U 대신에 요거가 들어오게 되겠고요. 아니, 요게 들어오게 되겠고 마이너스 20, 그죠? 마이너스 20. 그 다음에 이제 C의 제곱에 UXX는 이제 요 각각을 X로 두 번 미분한 거가 나오겠어요. 그죠? 자, 요렇게 우리가 이제 쭉 이렇게 써놓고 보면 여기에서 U infinite가 steady state가 만족을 하는 해가 이제 요거 만족하는 해를 갖다가 거기에서 우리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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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항이 사라지게 되는 이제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렇고 놓으면은 이제 방정식에서 우리가 그 이제 non homogeneous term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사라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U 이렇게 tilde는 양 끝에서 0과 L에서 이게 이제 무한대 이제 steady state와 U하고는 같은 boundary condition이니까 그거의 차이기 때문에 0을 만족하는 homogeneous boundary condition이 또 recover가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변수 분리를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U tilde를 F하고 G로 나누고요. 그죠? 공간과 시간에 의존하고 나누고 대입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써지게 되고 FG를 나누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죠. 그죠? 앞에 우리 Joule heating에서는 이게 지금 homogeneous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상수만 남았던 건데 여기에서는 FG가 상수 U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여기서 어디죠? U가 남아 있기 때문에 어디냐 방정식이. 잠깐만, 이거죠, 그죠? U tilde가 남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라지게 되고요. 변수 분리가 가능해요. 이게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G의 G dot은 어떤 상수 더하기 C 제곱에 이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좌변은 시간만의 함수, 우변은 공간만의 함수가 되니까 그 두 개가 이제 같아야 되는 거고요. 어떤 상수로 같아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뭐 절차는 그 다음 절차는 똑같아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요걸 갖다가 이제 그 좌변을 넘겨주게 되면은 요렇게 되게 되는 거고 상수인데 F는 지금 보면 F는 지금 이게 양 끝에서 <clears throat> 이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F0하고 FL이 0이 돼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F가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사인 함수로 나올 거고 그래서 이제 그 마이너스 P의 제곱이 되고 음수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거를 풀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에 따른 시간의 어떤 그 변화는 요걸로부터 구해지고요. 그렇게 해서 eigenfunction 구하고 initial condition, initial한 온도 분포가 있으면 그걸 집어넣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다 계수들이 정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죠? 나머지 절차는 여러분들이 그냥 상상할 수 있으니까 굳이 이제 따라가지 않겠고요. 그래서 어찌됐거나 이렇게 non homogeneous term들이 있는 경우에 그냥 boundary condition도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steady state를 구함으로써 방식 갖다가 다 우리가 그걸 풀 수 있는 형태, 변수 분리를 통해서 풀 수 있는 형태로 바꿔지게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그 수업 시간에는 굉장히 긴 막대기에서 heat equation의 general solution을 이제 구할 때 우리가 직접적으로 이제 u의 xt를 어떤 이제 그 exponential ipx 이제 푸리에 integral 형태로 expand를 해서 이제 우리가 계수를 이제 구하고 그 다음번에 쭉 일반 해를 갖다 구하는 절차를 거쳤는데 그거를 우리가 조금 더 우아하게 푸는 방법, 그러니까 푸리에 transform을 이용을 해서 실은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은 좀 다른 형태로 푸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푸리에 transform을 한다. 자, 우리가 u의 xt, u가 지금 x하고 t에 의존하기 때문에 내가 푸리에 transform 한다고 하면은 어떤 변수로 푸리에 transform 할지 우선 결정을 해야 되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그 x에 대해서 내가 Fourier transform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조금 이따가 이제 왜 그런지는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해의 Fourier transform은 그 해를 갖다가 exponential minus i omega x, 그러니까 x를 Fourier transform 하는 거죠. 그래서 x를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다 적분을 하는 거. 요게 이제 그 u에 대한 우리가 정의하는 Fourier transform이 되겠고, 이거는 이제 오메가와 t의 함수가 되겠죠. U hat으로 쓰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은 원래의 우리가 heat equation은 ut는 c 제곱의 uxx인데 이거를 양변을 Fourier transform을 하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그 이제 이건 ut를 갖다가 Fourier transform 한 거, 이건 uxx를 Fourier transform 한 건데 지금 우리가 Fourier transform이 x에 대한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를 x에 대한 두 번 미분한 거는 우리가 뭘 이용할 수가 있냐면은 한 번 미분한 거는 마이너스 i 오메가가 나온다라는 거. 그러니까 두 번 미분한 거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그 원래의 그 Fourier transform이 되는 거죠. 그걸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변이 마이너스 c 제곱의 오메가 제곱의 u hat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Fourier transform에 마이너스 i 오메가를 두 번 곱한 거. 그죠? 그렇게 되는 거고 좌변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t에 대한 편미분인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뭐 Fourier transform을 하고 t로 편미분 하나 아니면은 그냥 이걸 갖다가 편미분 한 걸 transform 하나, 이거 순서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걸 바꿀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우선 Fourier transform을 하고 그 다음에 편미분을 하는 것으로 우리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방정식이 그 Fourier transform 된 u hat에 대해서 이제 1차 어떤 그 미분 방정식이 나오겠어요. 그죠? 이렇게 1계 미분 방정식이 나오게 되겠고요. 여기서 왜 우리가 여기에서 아까 그 x를 Fourier transform 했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x에 대해서 하게 되면은 이게 지금 2계가 아니라 1계가 되니까 좀 더 우리가 방정식이 더 심플한 형태로 우리가 바뀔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거를 이제 풀게 되면은 이건 1계 미분 방정식이니까 <clears throat> u hat이 exponential 마이너스 c제곱 오메가 제곱의 t, 그죠? 그렇게 나오고 그 앞에 이제 임의의 상수가 붙는데 이건 t에 대한 편미분이기 때문에 오메가의 함수, 임의의 오메가의 함수여도 괜찮겠어요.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해가 구해지게 되고 여기에다가 이제 초기 조건을 대입을 해야 되겠죠? 그럼 t equal 0를 대입을 하면은 그 u hat이 되는 거고 거기는 여기서 이제 이게 1이 된 뒤쪽 exponential이 1이 되니까 바로 a 오메가가 되는 거고요. 자, 근데 우리 초기 조건은 뭐냐면은 u의 xt가 그 f라는 함수였잖아요. 초기 조건이 지금 우리가 적어 보면은 u의 x의 제로가 fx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U의 오메가 제로는 실은 F라는 함수를 Fourier transform 한 거가 되겠어요. 그죠? 이 공식에 여기서 제로로 놓고서. 그래서 실은 A 오메가는 다름이 아니라 F라는 함수, 원래 우리 초기 조건, 초기에 그 온도의 분포, 그 분포를 Fourier transform 한 것이다. 자, 그래서 A 오메가는 그걸 우리가 이제 F hat이라고 하면은 F hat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A를 이제 구했어요. A는 뭐냐면은 F hat의 오메가가 되는 거고, 그냥 곱하기 exponential 이런 형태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원래 우리가 이제 U를 구하고 싶으면은요, U의 XT를 구하고 싶으면은 이 Fourier transform 된 요 함수를 inverse Fourier transform을 시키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구해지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를 활용하냐면 앞에서 배웠던 convolution을 활용합니다. 자, 뭐냐면은 여기 우리가 이제 뒤쪽에 있는 이 함수를 어떤 우리가 g라는 함수의 Fourier transform 된 함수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뭐냐면 어떤 두 개의 Fourier transform 된 함수의 곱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 경우에 우리가 앞에서 어떤 거를 이제 convolution 배웠냐면은 두 함수의 convolution, 이제 그 convolution 정의는 이랬었고요. 그거를 Fourier transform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각각의 Fourier transform의 곱에다가 루트 2파이를 갖다 곱한 거였어요. 자, 우리는 지금 요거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 결국은 내가 F의 이제 그 Fourier transform은 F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것이죠. 그 초기 조건으로 주어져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G에 우리가 그래서 설정한 G hat의 원래의 함수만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런 형태를 통해서 우리가 해를 갖다가 그냥 closed form으로 전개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하는 해는 루트 2파이분의 1에다가 F convolution G가 되는 거고요. 그 convolution은 결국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되겠죠. 그죠? 여기서 이제 그 G는 T의 의존도를 가지고 의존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써주게 되겠고요. 자, 그래서 결국은 뭐만 구하면 되느냐? G만 구하면 돼요. G는 뭐냐면은 요 함수의 요 이제 어떤 Gaussian 형태 요 함수의 원래의 그 inverse Fourier transform이 되는 것이죠. 자, 그거를 우리가 이제 그 구하고 싶으면은 뭐를 활용하냐면 몇 번 나왔었던 건데 그 Gaussian을 Fourier transform하면은 Gaussian이다. 근데 어떤 우리가 이제 scaling factor들이 이제 여기저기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거를 활용을 해요. 자, 우리는 지금 요거를 알고 있는 거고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요거랑 요거랑 우리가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여기에서 A에 해당이 되는 거가 뭐냐면은 4C 제곱 t분의 1, 그죠? 그거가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제 지금 해당이 되는 거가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서 A 대신 요거를 집어넣게 되고 요걸 쪽으로 보내게 되면은 그 함수가 바로 뭐냐면은 우리가 요걸 갖다가 이제 이거를 inverse Fourier transform 한 거가 되죠. 자, 그거는 계산해 보면 이렇게 돼요. 그죠? 자, A 대신에 요게 들어갔고요. 그래서 요게 나오게 되겠고 여기는 factor가 넘어가서 여기 있는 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G도 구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게임 끝난 겁니다. 여기다가 넣고서 이제 계산을 하면은 그러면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쭉 전개가 되고요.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직접 이제 어떤 시리즈, 그러니까 우리가 그 푸리에 integral을 통해서 계산했던 것과 정확하게 같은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계산할 수 있다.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